성도님 반갑습니다. 말씀의 몸은 기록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 기록을 누가 했을까를 찾아내야 돼요. 그래서 영어에 들어가 보면 엘로힘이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엘이라고 그러죠. 브니엘, 천사무엘, 이스라엘. 그래서 word에 하나님 함자에 엘을 넣으면 world죠. 말씀으로 세상을 만들었다. English죠. 글로 세상을 만들었다. 그래서 글로벌이에요. 우리는 우리나라의 글이 어디서 왔느냐? 영어 속에서 찾아보면 나옵니다. 글을 하나님이 만들어서 발생시킨 것이 세계다. 그래서 발생했다. 우리는 엘로힘 하나님의 그 위대함을 경배하며 말씀으로 만드시고 글자로 만들어주신 하나님을 고귀하게 경배하는 그리고 축복받는 여러분이 되길 바라면서 OK교회의 박관식이었습니다.